안녕하십니까. 타이젠 OS를 활용한 미세먼지 공기청정기 만들기 16번째 시간으로 NUBISON 앱 제작하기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같이 순서로 보시도록 할게요. 우선 프로젝트 세팅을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14강에서 간단하게 미세먼지 데이터를 프로젝트 세팅부터 해서 센서 데이터까지 만들어보는 작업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공기청정기에 들어가는 모든 센서 데이터들을 전부 다 세팅을 하고 그걸 기반으로 앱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런 프로젝트 세팅을 하기에 앞서서 물론 14강에서 다뤘던 내용이지만 간단하게 다시 한번 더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프로젝트 세팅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시면은 처음에 이제 게이트웨이부터 나오게 되죠. 우리는 이제 다이렉트 링크로 게이트웨이를 잡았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이렉트 링크 안에 그 게이트웨이 안에 들어가는 바로 컨트롤러가 한 개만 잡았었는데 우리 아두이노로 잡았었죠. 아두이노 우노로 잡았었습니다. 아두이노 우노로 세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각각의 센서들을 종류별로 할당을 하게 됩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총 7가지의 항목에 대해서 세팅을 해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센서 세팅에 관한 세부적인 정보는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참고하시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저와 같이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NUBISON을 직접 실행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프로젝트를 만들어야겠죠. 앞서 봤던 내용에서 프로젝트를 먼저 만들었으니까 프로젝트로 들어가셔서 새 프로젝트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새 프로젝트로 저는 공기청정기라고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프로젝트 이미지를 하나 선택을 할 건데요. 일로 들어가셔서 저는 프로젝트 이미지로 이 3D 모델링된 렌더링된 이미지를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확인을 눌러 주시면은 프로젝트가 하나 만들어졌죠. 자, 이제 이 프로젝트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우리가 게이트웨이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새 연결 장치 추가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다이렉트 링크를 선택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타이젠 OS 미세먼지 공기청정기라고 이렇게 작성을 해 주시고요. 식별 키 발급을 통해서 키를 하나 발급을 해 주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우리가 타이젠 프로그램에다가 직접 API 키를 넣어줬던 거 우리가 14강에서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원래 먼저 넣어주고 그 다음에 테스트를 해주는 게 좋은데요. 저는 그냥 다 만들고 나중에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타이젠 OS 미세먼지 공기청정기 이 게이트웨이를 클릭해 주시면은 여기 아래 보시면은 컨트롤러 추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부터 우리가 컨트롤러를 추가를 하고 여기다가 아두이노 라고 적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러 타입은 우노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을 눌러서 컨트롤러를 추가해 주시고요. 이제 컨트롤러에 연결되어 있는 센서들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이러한 개념들이 실제 센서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데이터 단위로 접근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 게이트웨이라든지 컨트롤러라든지 이 센서들은 모두 다 이 개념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먼저 유닛 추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나씩 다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유닛 추가를 눌러주시고요. 여기다가 저는 PM 1.0이라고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PI는 조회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유닛 번호는 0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단위 방식은 ppm을 선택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미세먼지 내용에 관련돼서는 모두 동일하니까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회전 속도 조절 제어라는 항목으로 만들어 줄게요. 회전 속도 조절 제어라는 항목으로 만들어 주고요. 이번에는 제어를 선택해 볼게요. 지금 제어는 처음 해보는 거죠. 그리고 번호는 똑같이 3번으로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단위 방식이 RPM이 아니라 숫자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값 이걸 선택해 주시고요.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auto mode라는 거를 입력을 해볼게요. Auto mode. 그 다음에 API는 조회를 먼저 선택을 해 주시고요. 유닛 번호는 4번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단위 방식은 switch on off를 선택을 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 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auto mode 제어를 입력해 주시고요. API는 제어로 역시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건 이제 auto mode냐 매뉴얼 모드냐 이걸 제어하겠죠. 그리고 유닛 번호는 4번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단위 방식은 입력하는 건 똑같이 숫자 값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주시면은 총 7가지가 다 들어가게 되죠. 자, 이제 우리가 드라이버를 만들어야 돼요. 드라이버. 이 드라이버 만들기 우리가 14강에서 해봤기 때문에 똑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버 눌러주시고요. 드라이버 시작을 가지고 오십니다. 여기다가 여기 바탕화면에다가 놓아주시고요. 다시 드라이버로 들어가셔서 동적 생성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동적 생성을 가지고 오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러 가셔서 유닛 집합, 모든 조회 유닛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을 이렇게 조립을 해주신 다음에 드라이버 적용을 눌러 주셔야 돼요. 드라이버 적용을 눌러 주시고요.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잊지 말고 해주셔야 되는 게 이 위쪽으로 올라오신 다음에 여기 rule and driver 동기화라는 게 있어요. 이건 어느 때 나타나냐면은 이런 센서 데이터 값들이 추가되거나 변경 또는 삭제됐을 때가 이게 나타납니다. 요거를 꼭 눌러 주셔야지만 정확하게 내용들이 다 반영이 된다는 점 꼭 참고를 해 주시고요. 자, 조정 시작을 눌러서 동기화를 완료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모든 데이터들의 구성이 완료가 됐어요. 자, 그럼 이거를 API 키를 타이젠 프로그램에다가 올려놓고 실제로 돌렸을 때에 데이터를 받아오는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 자, 그럼 API 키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로 다시 가셔서 공기청정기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 이제 API 키가 보이시죠? 자, 이 API 키를 받아와서 타이젠으로 넘어가실게요. 타이젠 프로그램으로 들어가셔서 여기 보이시는 NUBISON API 키 여기 있죠? 이것을 우리가 방금 복사해온 API 키로 붙여주신 다음에 이 내용을 이제 실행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신 다음에 Run as에서 실행을 시켜 주시고요.
자, 일단 프로그램이 실행됐기 때문에 실제로 데이터가 확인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연필 모양을 눌러서 연결 확인을 통해서 연결이 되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이 되었죠. 자, 그러면 실제로 데이터가 나오고 있는지 데이터 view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실게요. 네, 지금 데이터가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미세먼지 데이터가 잘 나오고 있고 현재 속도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NUBISON 앱 제작하기입니다. NUBISON을 원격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뭔가 그런 원격 컨트롤하기 위한 도구가 필요해요. 이제 보통 이제 앱 같은 거를 많이 쓰게 되죠. 근데 사실 이 앱을 만든다는 거는 IoT 장비를 컨트롤하기 위한 앱을 만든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번거로운 작업입니다. 우선 서버를 구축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서버와 통신하기 위한 프로토콜도 만들어야 되고 원격 컨트롤하기 위한 앱을 제작을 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 과정들은 상당한 비용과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해요. 하지만 이제 NUBISON 같은 경우에는 App Inventor 형식의 GUI 제작 도구를 지원하기 때문에 손쉽게 서비스 가능한 원격 컨트롤 앱을 구현할 수가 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NUBISON을 사용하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같이 앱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UBISON에서 쭉 내려오시면은 앱이라고 있죠. 이 앱으로 들어가시면은 새 앱 추가하기라고 있습니다. 새 앱 추가하기를 클릭을 해 주시고요. 앱 이름은 공기청정기 컨트롤러 이렇게 적어 주시고요. 확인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공기청정기 컨트롤러라는 앱이 하나 만들어졌고요. 이 안으로 들어가시면 우리가 실제로 앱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drag and drop 방식으로 하나의 앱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면은 헤드 컬러를 있죠. Header color. Header color는 제가 이제 보라색으로 선택을 했었고요. 색깔이 약간, 예, 요 색이 가깝네요. 이 색깔로, 네, 색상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Body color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Body color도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그냥 하얀색으로 선택을 하도록 하고요. 자, 먼저 미세먼지 수치라는 내용을 입력할 수 있도록 텍스트 쪽으로 가신 다음에 헤드라인 1을 여기다가 입력을 하실게요. 저는 여기다가 내용을 수정하는데 이쪽에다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미세먼지 수치라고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개 더 집어 넣을게요. 여기다. 여기에는 팬 속도라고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팬 속도. 자, 그리고 팬 속도 조절 입력이라고 하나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팬 속도 조절 입력 이렇게 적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는 오토 모드 상태 라고 적어 주실게요. 자, 마지막으로 텍스트 하나 더 넣어 줄게요. 마지막 텍스트는 오토 모드 설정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총 5개의 텍스트가 들어갔죠. 그럼 5개의 텍스트에 맞게 우리가 어떤 모니터링 값이라든지 입력하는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우리가 미세먼지 수치값 세 가지 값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UI로 가실게요. 디스플레이 UI 가셔가지고 주황색으로 3개를 이렇게 집어 넣어 주십니다. 네, 이렇게 3개 들어갔죠. 자, 여기다가 어떠한 내용을 입력을 해야 되는데 먼저 첫 번째 내용을 입력을 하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디바이스라고 있죠. 디바이스. 이 내용을 잘 매칭을 시켜 주셔야지 여기에 데이터가 나타나게 됩니다. 우선 여기 이제 타이젠 OS 미세먼지 공기청정기라고 우리 게이트웨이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두이노 그리고 PM 1.0 여기 자동으로 그냥 세팅이 바로 돼버렸죠. 맨 처음에 있는 값이니까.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두 번째 거는 똑같이 이번에는 2.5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내용은 2.5 플러스라고 적어 주시는데 여기에 우리가 레이블을 만들어 주면 좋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레이블을 적어 줄게요. 그래서 PM 1.0이라고 만들어 주고요. 두 번째 거는 PM 2.5라고 만들어 주고요. 세 번째 거는 PM 2.5 플러스라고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팬의 속도를 보여줘야 되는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야겠죠. 예, 팬의 속도. 그래서 저는 연두 색깔로 여기다가 넣어 줄게요. 역시 이제 팬 속도라고 여기다 하나 더 입력을 해주고요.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연결 장치 역시 타이젠 OS 미세먼지 공기청정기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팬 속도 조절이라고 있죠. 팬 속도 조절. 자, 팬 속도 조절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좀 내려오셔가지고 팬 속도 조절 입력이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데이터를 보낼 거예요. 그냥 이건 데이터를 수신하는 과정이죠. 타이젠 OS로부터 NUBISON이라는 서버로 데이터가 수신이 되고 나서 이 앱으로 보여지게 되는데, 이제는 팬 속도 조절을 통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날릴 거예요. 자, 데이터를 보내기 위해서 우리는 버튼 UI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UI, 뭐 다양한 버튼들이 있는데 저는 제일 위에 있는 기본 버튼을 쓸게요. 이 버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custom button metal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를 그냥 가져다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하나 넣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6개가 다 들어갔죠. 자, 그럼 여기다가 레이블에다 값을 입력해 줘야겠죠. 일단 off라고 하나 입력을 해주고 사이즈는 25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25. 그리고 여기도 1단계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도 25로 사이즈를 맞춰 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2단계 사이즈 역시 25로 맞춰 주시고요. 여기는 3단계 사이즈 25로 맞춰 주십니다. 여기는 4단계가 되겠죠. 사이즈 25로 맞춰 주시고요. 여기는 5단계가 되고요. 사이즈 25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는 데이터가 날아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데이터가 날아갈 거기 때문에 어떤 데이터를 날릴지 그걸 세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우선 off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 내용은 동일하겠죠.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 유닛을 선택할 때 우리가 회전 속도 조절 제어 이걸 선택해 주셔야 돼요. 이걸 선택을 해 주시고 제어라는 설정이 이제 세팅이 되시면은 이제 API에다가 우리가 제어라고 넣어 주시면 되겠죠. 제어라고 넣어 주시고 이 팬에 해당하는 그 번호가 3번이었잖아요. 우리가 아까 전에 그 세팅할 때 이 내용은 우리가 이제 이 전 시간에 코드를 분석했을 때에도 다뤘던 내용이기 때문에 아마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우선 3 넣어주시고 그리고 컴마를 쓴 다음에 3번 모듈에 해당하는 녀석을 먼저 선정을 해주시고요. 그 3번에다가 어떤 값을 보낼지 그 보내는 값을 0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1단계는 1, 2, 3, 4, 5 이렇게 순서대로 값을 보내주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3, 그 다음에 콜론 0 이런 식으로 값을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1단계는 3 콜론 1 이렇게 되겠죠. 2단계는 3 콜론 2 이런 식으로 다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5단계, 4단계, 3단계, 2단계, 1단계, off까지 다 입력을 했죠. 자, 이번에는 auto mode 상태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Auto mode 상태. 자, auto mode 상태도 auto 상태인지 매뉴얼 상태인지를 보여줘야겠죠. 자, 이 텍스트로 가셔서 디스플레이로 가신 다음에 여기다가 파란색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자, 그리고 레이블은 auto mode라고 적어 주고요. 장치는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서 auto mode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 값을 받아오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값은 1 또는 0이 될 거예요. 당연히 1은 auto, 0은 매뉴얼 이렇게 설정을 해놨던 거 우리가 아두이노 코드에서 다 확인을 하셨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auto 매뉴얼 이걸 선택하는 버튼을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스위치 UI로 가시도록 할게요. 저는 그냥 toggle switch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Toggle switch를 여기다가 넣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왼쪽은 우리가 자동, auto가 되겠죠. 그리고 오른쪽은 수동, 매뉴얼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연결장치 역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유닛만 우리가 auto mode 제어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API는 설정해서 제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left가 4, 1 그리고 right가 4, 0이 되겠죠. Auto mode에 관련된 센서의 번호는 4번으로 우리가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시면은 이제 우리가 앱을 실제로 구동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작업한 내용들을 저장을 해 주시고요. 자, 이제 미리 보기를 통해서 한번 앱을 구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미세먼지 데이터를 받아오는 내용들이 나타나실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팬 속도가 0으로 되어 있죠. 자, 다시 갱신을 하시면은 또 다시 값이 바뀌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팬 속도가 지금 미세먼지 상태가 좋기 때문에 팬이 지금 돌고 있지 않죠. 그러면 제가 한번 이거를 매뉴얼 모드로 바꾼 다음에, 자, 매뉴얼 모드로 바뀌었죠. 이 상태에서 팬 속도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팬 속도를 1단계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바뀌었죠. 그러면은 갱신을 해서 팬 속도가 1단계로 바뀐 게 확인이 되죠. 다시 3단계로 바꾸고요. 예, 나왔죠. 이게 좀 바로 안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일단은 확인이 됐고요. 다시 수동에서 자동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동으로 갱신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auto mode가 1이라는 상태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팬 속도도 다시 0으로 떨어졌고요. 미세먼지 수치값도 제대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NUBISON을 통해서 원격 컨트롤하는 앱까지 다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어떠한 프로젝트를 만들 때 단순하게 외형이라든지 동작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타이젠을 이용하면은 A부터 Z까지 전부 다 그 서비스가 가능한 그런 coverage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타이젠을 기반으로 한 메이커 활동도 굉장히 좋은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이제 미세먼지 공기청정기에 관련된 내용들을 전부 다 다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기존에 활용했던 코드들, 그러니까 RCC라는 그런 repository에서 활용한 코드와 그 다음에 지금 제가 활용한 코드, 그 다음에 NUBISON, ThingSpeak에서 제공한 코드의 차이점이 어떻게 되는지 간략하게 분석을 해드리고요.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